천자문 쓰기. 이 글자는 단 두 획으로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획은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쯤에서 나가는데, 실생활에서는 별로 쓰이지 않습니다만은 풀을 벤다 그럴 때 벨 예입니다. 이게 가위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그런데 천자문에서는 앞서 쓴 준자와 중걸준자와 합해서 준내 그러면은요, 재주와 슬기가 뛰어난 사람이다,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. 이 글자는 간머리, 진면을 뜻하고요. 아래에 반듯필, 그리고 매산이 있는 자입니다. 뭔가 집안에 가득 찬 듯한 느낌을 줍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빽빽할 밀입니다. 말물입니다. 하지 말다 할 때 부정사로 쓰입니다. 부수는 이 쌀포고요. 둘러싼다 할 때 쌀포입니다. 그게 삐침이 둘. 하지 아니하다, 이제 그런 말다 그런 뜻이 있는데요. 이 글자도요, 앞서 쓴 밀자와 합해서 밀물 이렇게 쓰는데요. 부지런히 힘쓰다 그런 뜻입니다.